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은행 플랫폼 개발을 발표할 윤소희입니다. 어, 목차로 첫 번째로 타임뱅크 소개를 먼저 하고, 두 번째 시간은행 플랫폼, 세 번째 진행 개발 결과를 말씀드리고, 네 번째로 향후 계획과 다섯 번째 개발 일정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타임뱅크 소개로 지금 예, 시간을 저축하는 지민이 마을 이야기를 보시면 마을에는 특별한 화폐가 있는데 이것은 시간화폐입니다. 이러, 이제 이렇, 이렇듯이 이러한 시간화폐로 도움을 주고받을 때에는 이제 나이든 물론 도, 도움의 내용이 무엇인지 전혀 상관없이 그냥 모두 동등하게 한 시간을 도우면 그 시간만큼 시간화폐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곳에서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봉사는 보통 봉사 제공자와 수혜자 관계로 이루어지는데, 하지만 타임뱅크 코리아 기본 이념에서는 세상에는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정신에 따라서 봉사 제공자와 수혜자가 시간을 기반으로 동등한 관계로 상호 호혜적인 봉사를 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 대한 수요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 세계적으로 타임뱅크 운동이 주목되고 있고, 이러한 플랫폼을 이용해서 봉사자들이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어서 원활하게 봉사를 하고자 하였습니다. 시간은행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이 박사에 의해서 시작된 이 운동은 현재 서른네 개국에 걸쳐 운동이 확산되고 있고, 미국 내에서만 최소 삼백 개 이상의 타임뱅크 기관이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영국에서도 급성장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타임뱅크에서는 그 코디네이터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코디네이터는 받기만 하던 이런 어르신들이 함께 시간 여행에 참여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기쁘고 뿌듯해서 보람도 느낀다라는 코디네이터의 그런 게 있었고요. 어, 한 시간의 봉사활동은 어, 한 시간 화폐로 환산해서 모든 사람의 노동이 동등하다고 간주하여 이 가치의 교환을 위해 시간 화폐를 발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간은행 플랫폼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코디네이터가 일일이 개인과 개인을 연결해주던 기존 방식을 자동화된 플랫폼을 통해 용이하게 하고, 그리고 개인과 개인이 직접 연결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고, 효율적으로 가-, 개인이 시간 화폐를 쉽고 효율적으로 관리하도록 한 다음에 커뮤니티 구성원 간의 상호 호혜적 봉사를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 해외에서는 다수의 플랫폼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지금 옆에 사진을 보시면, 어, 다수의 이런 해, 해외에서 다수의 플랫폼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국내 실정에 맞는 한국형 플랫폼이 필요해서 저희는 이제 시간은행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해외 사이트 링크. 저희가 이제 그 해외 사이트 지금 보시면 타임 리퍼블릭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게 지금 거의 잘 만들었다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시간이 나오고, 시간과 그리고 이제 시간 지갑, 지갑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수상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사이트 클릭이 안 네. 플랫폼의 기본 아이디어로 첫 번째는 봉사활동 후 타임뱅크에 입력해서 봉사가 필요한 경우에 타임뱅크 시스템을 이용하고 봉사의 수혜자가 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로 코디네이터는 회원이 도움을 요청하면 인근 지역에 적절한 회원을 서로 매칭하고 도움을 받은 회원은 도움 인증 게시판에 감사 글을 올려서 도움을 받았음을 인정하고 그 후 도움을 준 회원은 해당 시간만큼 시간 화폐를 보상받습니다. 세 번째로 모든 회원은 한 시간의 도움당 한 시간 화폐를 부여받고 시간 화폐로 다른 회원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 봉사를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단기 개발 목적으로는 코디네이터를 위한 플랫폼 개발, 개발로서 회원관리 검색과 손쉬운 매칭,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디네이터 자료실입니다. 음, 개발 내용으로 첫 번째로 저는 어, 모바일 플랫폼과 웹 플랫폼을 했는데, 모바일 플랫폼 스토리보드 및 인터페이스 설계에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와 자바를 이용했고, 그리고 웹 플랫폼 스토리보드 및 인터페이스 설계는 자바와 마이에스큐엘, 스트리, 스프링 부트, 마이바티스와 템플릿은 지금 부트스트랩 쓰리라는 거를 이용했습니다. 지금 제가 쓴 템플릿은 이건데 제가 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발 진행 결과 모바일을 먼저 말씀드리면 모바일 앱 스토리보드로 음, 저희는 지금 이런 식으로 나타냈고, 제가 지금 제작 중인 인터페이스 샘플인데 아직 제가 기능도 아직 못 넣었고 좀 많이 부족해서 다음 달에 다 완성해서 다시 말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개발 진행 결과 웹으로는 지금 제가 로그인과 회원가입 기능만 했는데 사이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직 제가 기능이 다 안 됐고 좀 많이 부족합니다. 어, 그냥 이 서버는 그냥 로컬 환경에서만 가능하게 했고 외부 접속은 어느 정도 프로젝트, 그 프로젝트가 얼추 완성되면 그때 다시 말씀, 다시 완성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로그인과 회원가입, 이 정도, 어, 회원가입 안 네, 로그인까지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 말씀드리면 코디네이터용 플랫폼에서 웹 중심 플랫폼으로 통합하고 웹사이트를 불러오는 형식으로 앱 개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시간화폐 관리 기능 구현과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서비스 구현 및 테스트의 계획이 있고, 장기 계획으로는 개인과 개인이 직접 연결하고 시간화폐 관리가 가능한 플랫폼을 구현했, 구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자체와 봉사단체, 지역 커뮤니티 등에 상용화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